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 이번에는 충남 서산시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부동산 매물 소개라는 것이 재미도 없고 딱딱한 주제랄까요? 그래서 가끔은 이름은 모르지만 지나가다 예쁘다 싶어 촬영한 꽃입니다. 꽃은 항상 웃고 있는 듯한데요. 여러분들도 항상 웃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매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충청남도 서산시 대산읍 대로리인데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는 자연 녹지 지역이 칠십 퍼센트, 보전관리지역이 약 삼십 퍼센트이면서 산지관리법에서는 준보전산지가 약 칠십 퍼센트이고요. 공익용 산지가 약 삼십 퍼센트이면서 지목이 임야입니다. 현황은 전 및 일부는 답으로 쓰이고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적합 용도로는 바다의 조망이 매우 좋고요. 주변에 전원주택이 많아 전원주택지 및 향후 일반 음식점이나 편의점으로도 괜찮아 보이고요. 펜션으로도 좋을 듯 합니다. 면적이 이천삼십구 제곱미터 약 육백십칠 평으로 넓어 다용도로 쓸 수 있겠고요. 건폐율 이십 퍼센트이고요. 용적률 팔십 퍼센트 사 층 이하 가능하겠습니다. 매매가는 평당 오십만 원, 삼억 팔백만 원입니다. 면적이 넓다 보니 펜션이나 상업용 시설은 괜찮아 보이지만 전원주택지로는 좀 크다 싶은데요. 향후 웅도리까지 이 차선 확장 계획인데요. 공사 완료되면 이 차선에 접하게 되겠고요. 도로망이 좋아지면 웅도까지 관광객이 많이 찾아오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토지의 형상은 좋다고는 볼 수 없겠으나 토지의 폭이 넓은 쪽은 사십삼 미터이고요. 북동쪽으로는 좁아지는데요. 좁은 곳은 정원으로 꾸미거나 야채 등을 가꾸면 좋겠습니다. 본 매물지로 가는 현재의 도로는 이 차선에서 남쪽으로 가는데요. 도로폭이 약 사, 오 미터, 자동차 교행이 원활하지 못해 불편해 보였습니다.
이 차선에서 본 매물지를 지나 웅도까지 이 차선 확장 계획이며 이 차선에서 약 육백 미터 구간은 이미 도로 확장폭으로 토지를 서산시에서 매수한 상태로 이천이십오 년 내년 내로는 공사에 착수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웅도로 들어가는 유도교는 하루 이 회 물이 빠져야 건널 수 있도록 허락해주는 교량이었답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에는 이미 철거되고 교량 확장 공사 중이었습니다. 본 매물지 앞바다는 썰물 때는 드넓은 갯벌이 펼쳐져 있습니다. 서산시와 태안군 사이의 가로림만의 갯벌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규모일 뿐만 아니라 점차 사라져가는 우리나라의 갯벌 중에서도 거의 유일하게 자연 상태가 보존된 곳이랍니다. 본 매물지의 갯벌과 밀물때의 바다, 그리고 육지 야산이 조화를 이루어 매우 아름답고 평화로워 보이는 바닷가 마을이었습니다. 서산시 대산읍 시외버스 터미널 약 차로거리 오 킬로미터로 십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이고요. 주소는 서산시 대산읍 대로리 팔백팔십일 다시 일팔사 번지입니다. 사진 및 드론 영상으로 볼 수 있었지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행 삼아 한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이번 매물 소개는 마치기로 하겠고요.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